할렐루야. 오늘도 이 시간에 예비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을 믿습니다. 오늘은 종려 주일이죠. 예수님이 우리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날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그 죽으심을 생각할 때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을 할 필요가 있지요. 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했는가 하는 것이죠. 우리가 몇 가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하는 이유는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인이 없다, 그것도 하나도 없다 하는 것은 우리는 다 죄인이다 하는 거죠. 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 이르지 못하였다라고도 말씀합니다. 모두가 죄를 지었다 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죄를 지은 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 죄는 반드시 무엇이 있을까요? 죄를 지으면 대가를 지불해야죠. 반드시 그 죄의 값이 있지요. 그 죄의 값을 성경은 사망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죽음이라는 거죠. 야고보서 1장 15절에도 보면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무엇이 죄를 만든다는 것입니까? 우리 안에 있는 욕심이 죄를 만들어낸다는 거죠. 우리 안에 여러 가지 욕심이 있죠. 욕심 없는 사람이 있나요? 우리가 흔히 하는 이야기가 있죠. 욕심 없는 사람이 어딨냐고. 그렇죠. 제 안에도 욕심이 있고 여러분 안에도 욕심이 있고 우리 안에는 다 욕심이 있죠. 그 욕심을 우리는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더 가지고자 하는 그런 소유욕이 있고요. 또 더 즐기려고 하는 욕심도 있고요. 그리고 자기 자신을 더 드러내고 자랑하고자 하는 그와 같은 욕심도 있죠. 명예욕이라고도 할 수 있는 거죠. 또 어떤 권력을 가지고자 하는 욕심도 있죠. 힘을 추구하는 욕심이 또 우리 안에 있습니다. 이런 욕심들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그런 욕심들을 우리가 잘 다스리지 못할 때 우리가 죄를 짓게 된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런 욕심을 항상 잘 다스리나요? 그렇지 않죠.
우리가 더 가지고자 하는 욕심 때문에 죄를 지을 때도 있고, 더 즐기고자 하는 그 욕심으로 인해서 또 죄를 짓기도 하고요. 또 우리 자신을 드러내고자 하는 그 욕심 때문에 우리가 잘못된 죄에 빠지기도 하죠. 근데 그 죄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죄가 장성한 즉 무엇을 낳는다고요? 사망을 낳는다. 그리고 그 죄의 결과는 사망이라는 거예요. 죽음이라는 거죠. 그런데 그 죽음을 이야기할 때 성경은 첫째 사망이 있고 둘째 사망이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것은 육신의 죽음이죠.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또 분명하고도 중요한 진리를 가르쳐 줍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 그 후에는 무엇이 있다고요? 심판이 있으리니. 그러니까 한 번 죽는 것은 육신의 죽음이죠. 이걸 우리는 첫째 사망이라고 부르죠. 그런데 그 한 번 죽는 것까지는 우리가 다 봐요. 우리가 다 알아요. 그런데 그 죽음 이후에 둘째 사망, 영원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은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요. 왜냐? 우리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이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라고 우리 자신을 일컫는 이유, 또 우리가 믿는다고 할 때 내 안에 믿음이 있다고 하는 건 무엇을 말하는 거냐? 하나님이 계신 것과 그리고 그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믿는 자가 믿음의 사람인 거예요. 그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는 그날에 우리가 영원한 심판을 받지 않고 우리가 죄사함의 은혜를 입고 오히려 영원한 하나님의 구원을 얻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대속제물을 우리가 믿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대속제물, 우리 죄를 대신하여 죽으신 그 대속제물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을 믿습니다. 그렇죠. 누구나 다 죄를 짓고 안 지으면 좋은데 우리가 안 지으려고 해야죠. 죄를 짓지 말아야죠. 근데 문제는 우리의 연약함과 어리석음 때문에 우리가 다 죄를 짓는다는 거죠. 근데 그 죄의 결과는 사망이고 그것이 단지 한 번 죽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둘째 사망, 영원한 하나님의 심판에 우리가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만 우리가 심판을 받지 않고 구원을 받을 수가 있는데, 이를 위하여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대신 죽을 대속제물이 필요한 것이죠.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서 죽으셔야만 했는가? 바로 말씀드린 대로 대속제물이 필요한데 하나님이 그 대속제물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누구를 대속제물로 삼으셨다고요? 예수님을. 예수님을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죽을 희생제물로, 대속제물로 삼으셨기 때문이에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죠. 근데 구약시대에는 예배 대신에 제사를 드렸어요. 우리가 구약 성경을 보면 제사에는 기본적으로 5가지 제사가 있어요. 번제, 소제, 속죄제, 속건제, 화목제, 그와 같은 제사들이 있어요. 우리가 출애굽기를 같이 은혜를 나눌 때 제가 그 제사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제사 가운데 우리의 죄를 속죄함 받기 위하여 드리는 제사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속죄제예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사함 받기 위하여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그 속죄제를 드릴 때 꼭 필요한 게 뭐냐? 그게 바로 대속제물입니다. 내 죄를 사함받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 반드시 가지고 와야 될 게 대속제물이에요. 그 대속제물이 어린 양인 거죠. 그러면 하나님 앞에 제사함 받기를 원하는 사람, 그래서 그 어린 양을 대속제물로 드리는 사람이 하는 일이 있어요. 그가 하는 일이 뭐냐? 그 어린 양의 머리에 손을 얹고 안수하는 거예요. 그 안수는 그 죽을 어린 양을 축복하는 축복기도가 아닙니다. 그 머리 위에 손을 얹고 하나님 앞에 회개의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제사 받기 원하는 그 제사에 참여하는 자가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그러나 내 죄를 대신하여 이 어린 양이 죽습니다. 하나님, 이 어린 양이 피 흘려 죽음으로 인하여 나의 죄가 사함받는 줄을 믿습니다. 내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 회개의 기도를 드리고, 그리고 그 어린 양을 하나님 앞에 대속제물로 드리는 거예요. 제사장이 하는 일은 뭐냐? 그가 드린 그 어린 양이 흘리는 피를 그 제단, 그 뿔에 바르고 7번 뿌리는 일. 그리고 제사장이 하는 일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 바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내 죄가 사함 받아노라. 그리고 그의 죄가 사함 받은 것을 선포하는 일이에요. 그것이 제사장이 하는 일이에요. 왜? 그에게는 무엇이 필요하냐? 하나님 앞에 내가 대속제물을 드려 내 죄를 회개함으로 인하여 내 죄가 사함받았다는 것을 바로 제사장이 확인해 주는 그와 같은 의식을 행했던 거죠.
그런데 그 대속제물이 구약시대에는 어린 양이었다면, 짐승의 피가 흘림으로 우리의 죄가 사함받는 은혜를 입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대속제물로 주신 분이 있는데 그분이 예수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짐승의 피는 매년 흘려야 되는 피예요. 그런데 우리에게 영원한 대속제물이 필요하기에 하나님이 그 대속제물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대속제물이 되셔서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러므로 십자가는 뭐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십자가를 늘 바라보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 십자가를 바라볼 때 우리가 느끼는 게 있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셨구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십자가를 통하여 오늘 저와 여러분이 보아야 될 것이 하나님의 사랑인 줄을 믿습니다. 로마서 5장 8절에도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확증되었느니라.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는지 보여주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요한일서 4장 9절 말씀 한번 같이 읽기 원하는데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요한일서 4장 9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이라고요? 자기 독생자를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대속제물로 보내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대속제물로 삼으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했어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리게 되죠. 근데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그 지시한 그 모리아 땅에 있는 한 산, 그 산이 바로 지금 예루살렘 성전이 세워져 있는 바로 예루살렘 성전터가 있는 곳입니다. 그 예루살렘인데 하나님이 그에게 지시하신 그 모리아 땅 그 한 산에 가서 그가 그 아들을 제물로 드리기 위하여 손에 칼을 잡을 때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부르셔요. 아브라함이 대답하죠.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너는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말라. 너는 그 아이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독자라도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내가 이제 알았노라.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시험에 합격한 거죠. 하나님의 테스트에 그가 합격 통보를 받은 거죠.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서 뒤를 돌아보니까 한 수양 한 마리가 수풀에 걸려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잡아다가 하나님 앞에서 그 아들 이삭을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립니다. 자, 그 어린 양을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리는 아브라함이 어떤 느낌이었을까요? 네가 죽어 내 아들이 사는구나. 네가 죽어 내 아들이 사는구나. 그 어린 양이 제물로 드려질 때 피 흘려 죽는 그 어린 양을 보는 이삭의 마음은 또 어떠했을까요? 네가 죽어 내가 살았구나. 네가 죽어 내가 살았구나. 그 어린 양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셨는데 그분이 예수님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자마자 우리에게 그가 증거한 첫 번째 메시지가 뭐냐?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라. 예수님이 대속제물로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아멘입니까? 한 번 더 따라합시다. 예수님이 죽어 제가 살았습니다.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살린 거예요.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우리가 살아난 거예요.
한 가지 더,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되느냐? 예수님이 아버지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했기 때문이에요. 아무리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대속제물로 보내주셨다 할지라도 만약에 예수님이 그 아버지의 뜻대로 순종하지 않았다면, 그렇다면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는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무엇과 같으냐? 아브라함이 아무리 그 아들 이삭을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리고자 하였을지라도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순종했어도 그 이삭이 그 아버지의 뜻대로 순종하지 않았다면, 그렇다면 그 제단 위에 이삭이 올라갔을까요? 제물로 드려지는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이삭도 아버지의 뜻대로 내가 죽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라면 제가 그리하겠습니다. 순종했기 때문에 제물이 되었던 거죠. 마찬가지로 예수님도 아버지의 뜻이니까, 내가 순종할 때 아버지 하나님이 기뻐하니까 예수님이 순종하신 거예요. 예수님도 인간의 모양으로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죽고 싶지 않았어요. 죽음을 좋아하는 사람, 죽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였어요. 겟세마네에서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하루 전날 예수님은 이마에 땀방울이 흘러 핏방울이 되도록 아버지 앞에 애원하고 간청했어요. 아버지, 할 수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아버지, 할 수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아버지, 마시고 싶지 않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나 그는 기도하면서 결심해요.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내가 순종하는 것이 아버지 하나님께 기쁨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내가 죽음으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살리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알기 때문이죠. 내가 죽어야 부활에 참여하고 나를 믿는 이들이 영원한 사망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더불어 영원히 부활에 참여할 수 있음을 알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물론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어 십자가에서 대속제물이 되어 죽으셨습니다마는 아버지의 뜻이기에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싶어서 예수님이 순종하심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증거합니다. 자, 우리가 빌립보서 2장 6절로 8절까지는 우리 지혜정 집사님 읽어주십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아멘. 그분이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이에요. 사람의 아들이 사람인 것처럼. 그분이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셨어요. 그런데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시어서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아멘입니까? 그분이 왜 죽으셨다고요? 복종하셨기 때문에. 그것이 죽는 일이라 할지라도 아버지의 뜻이니까 내가 죽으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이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니까 기꺼이 주님께서 복종하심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중요한 교훈이 있고 권면이 있어요. 자, 우리가 5절 말씀은 다 같이 읽기 원합니다. 2장 5절입니다. 너희 안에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아멘. 한 번 더 읽으십시다. 한 번 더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아멘.
따라합시다. 이 마음을 품으라. 이 마음을 품으라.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권면이에요. 너희도 이 마음을 품어라. 근데 이 마음이 어떤 마음이라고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다. 근데 그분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었다고요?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 자기를 십자가에서 내어놓기까지 하신 것이 바로 주님의 마음이라고요. 왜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기쁨이니까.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그가 성전을 건축하고자 했죠. 결과적으로 다윗은 성전을 건축하지 못했어요. 왜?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어떤 일이 됐든지 간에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아무 일 없이 건강한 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이에요. 할렐루야.
아무리 우리가 열심히 예방을 하고 노력을 해도요, 그분이 도우시지 않고 보호하여 주지 아니하면 걸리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지금 감염된 사람들이 주의하지 않아서 걸리는 게 아니에요. 물론 본인이 예방수칙을 지키지 않고 주의하지 않았기 때문에 걸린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그럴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철저히 자기 나름대로 예방수칙을 지켰어도 걸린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의사도 걸리잖아요. 얼마 전에 의사가 코로나로 인해서 사망까지 했잖아요. 그럼 의사가 예방수칙 지키지 않아서 감염됐을까요? 그렇지 않죠. 자기 딴에는 열심히 예방수칙 지켜가면서 환자 돌봤는데 감염이 된 거죠. 안타까운 일이죠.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있어요. 건강 문제가 됐든 재정 문제가 됐든 자녀 문제가 됐든 우리의 미래와 안전 문제가 됐든 이 민족의 운명까지도요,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돼요. 예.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되는데 다윗이 성전을 짓고자 할 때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다윗을 기뻐하셨어요. 왜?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고자 했던 것은 그것이 하나님에게 기쁨을 드릴 수 있는 일이라고 그가 믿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았어도, 결과적으로 건축하지 않았어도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니까 그가 마음 먹었을 때 하나님은 그 중심을 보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해요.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자기 생명을 조금 더 귀하게 여기지 않는 일이 있대요. 그게 뭐라고요? 은혜의 복음 전하는 일. 은혜의 복음이 무엇이에요? 오늘 하나님의 은혜로 주 예수를 믿는 자마다 구원받을 수 있다는 이 복음. 이것이 바로 은혜의 복음이죠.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우리가 다 읽지 않았지만 오늘 2장 9절로 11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은 누구든지 주 예수를 믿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하는 말씀이 있어요. 무슨 이야기냐? 우리가 예수님을 주로 믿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할 때 구원받고요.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행하는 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은혜의 복음, 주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하는 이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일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일인 줄을 믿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자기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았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기쁨이었기 때문에. 오늘 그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자기 아들을 제물로 드리기까지 했던 아브라함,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고 믿었기에 성전을 건축하고자 했던 다윗, 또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그 일을 위해서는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위해서라면 자기 생명도 조금 더 귀하게 여기지 아니했던 사도 바울, 그리고 그분이 본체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과 동등됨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죽기까지 복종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공통점이 있어요. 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했다 하는 거야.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셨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기쁨이었기 때문이요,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예. 바로 그 마음을 품으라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나온 것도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일을 기뻐하는 줄 믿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예. 우리가 외출을 자제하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고 마스크를 착용하고 불편을 감수해야 하는 이유도 저는 거기에 있다고 생각해요. 물론 그렇게 하는 일이 자기를 사랑하는 일이고 우리 건강을 지키는 일이기도 하지만 그렇게 하는 일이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일이기도 하잖아요. 이웃사랑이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얼마 전에 한 베트남 유학생 3명이 자가격리 대상인데도 불구하고 추적을 피하기 위해서 휴대폰을 자기 집에 두고 셋이서 군산 앞에 그 공원에 나가서 5시간 놀았기 때문에 지금 추방을 해야 되느냐 하는 문제까지 거론될 정도로 지금 온 국민의 공분을 사고 있는 그런 이슈가 되고 있잖아요. 왜? 본인들이 나가서 놀고 싶어서 그냥 놀았을 뿐인데 문제는 뭐냐? 그게 바로 이기주의요, 다른 사람을 배려하지 않는 것이요, 그것이 다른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 마음에서 나온 그런 결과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불편하고 답답해도 외출을 자제하고 거리를 서로 사회적 거리를 유지하는 일을 힘쓰고 마스크를 이렇게 착용하고 예배를 드리듯이 우리가 또 사람들을 만날 때 마스크를 착용하고 지내고 이와 같이 해야 하는 이유도 그것이 바로 이웃 사랑이고 그렇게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일을 하나님이 기뻐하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이 마음을 품으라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이 마음을 품으라. 이 마음이 어떤 마음이에요? 복의 근원이 되는 마음이에요. 예, 복의 근원. 나로 인하여 다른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의 밀알이 되어 자기가 죽어 모두를 살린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어디를 가든지 나로 인하여 다른 사람들을 살리고 내가 복의 근원이 되어서 나로 인하여 내 가족을 포함해서 나를 만나는 사람들을 복이 있게 하는 그런 복의 근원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